안녕하십니까, 왕꽃도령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용띠들에 대해서, 용띠들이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에 어떠한 어, 또 운이며 또 어떠한 또 안 좋은 게 있는지, 또 용띠들은 삼재죠. 어, 그래서 좀 용띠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용띠는 갑진생이 있어요. 육십사 년생들, 그리고 병진생들 칠십육 년생들, 그리고 무진생들 이십팔 년생과 팔십팔 년생들, 그리고 경진생들 사십 년생과 이천 년생들, 그리고 임진년생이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생과 어, 오십이 년생들을 용띠라 그러죠. 어, 용띠들은 사월달과 팔월달에 팔패살이 있습니다. 팔패살은 뭐 항상 하는 말이지만 안 좋은 거예요. 손재수도 있고 관재도 있고 뭐 여러가지 안 좋은 것들을, 여덟 가지인가 안 좋은 건가 모르겠지만 여튼 팔패살입니다. 그리고 시월에 망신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음력으로 사월달, 팔월달, 시월달 조심해야겠죠. 근데 양력도 좀 영향이 없다고 할 수 없으니까 이제 두 달 정도, 사월달이면은 뭐 사, 오월달, 그 팔, 구월달, 뭐 시월, 십일월달 이렇게 어, 조심을 하셔야 되는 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연이 있는 띠는 닭띠와 육합이고요. 어, 쥐띠와 원숭이띠하고는 삼합입니다. 돼지띠와는 원진살이고요. 개하고는, 개띠하고는 충살이고요. 소띠하고는 파살, 어, 토끼하고는 해살입니다. 그러니까 원진, 뭐 충, 파, 해 이런, 이런 쪽들은 안 좋은 것들이죠. 그래서 돼지띠하고 뭐 개띠, 소띠, 토끼띠하고는 좀 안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들은 남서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공부를 하시면은, 책상을 이렇게 그쪽으로 돌리시고 공부하시면은 성적이 향상된다 그러고요. 그리고 잠자는 방향은 북쪽이고요. 어, 용띠들은 음, 위장하고요, 소화기관, 등, 허리, 피부 이런 것들이 좀 안 좋을 수 있어요. 이게 사람마다 조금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좀 안 좋으니까 항상 잡수는 거에 대해 가지고 조심하셔야 되는 거고요.
어, 용띠들은 호탕하고 고집이 셉니다. 그리고 우두머리 기질이 있어가지고 변호사나 또는 중개사 등이 좋습니다. 하지만 또 매사에 실패수도 많아요. 네. 인덕이 없고요. 용기와 배짱이 강합니다. 자부심, 승부심이 많아가지고 남에게 싫어하는 게 또 용띠이고요. 또 궁지에 빠져도 좌절하지 않고 확고한 신념으로 어, 일궈 나가는 게 또 호걸다운 면모가 또 있습니다. 크게 성공한 일이 많이 있으나 수습할 수 없을 정도로 곤경에 처할 때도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용궁줄, 용궁이나 불사줄에 가서 치성회원을 하시면은 많은 도움을 받습니다. 초년에는 고생을 하지만 중년 말년에는 어, 큰 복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천이십이 년 그 봤을 때는 우리 음, 용띠들 중에서 네, 여기서 병진생들은 내년에 마흔일곱이 되거든요. 어, 이게 일곱 살에 들어온 성주운이란 게 있는데, 이 성주운이 아마 병진생들한테는 크게 작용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사십일곱에 들어온 그 성주운이긴, 성주운이라서 좋은 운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삼재는 삼재 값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딴 분들은 뭐 그렇게 넘어간다 치더라도 꼭 이 병진생들, 칠십육 년생들은 꼭 삼재를 좀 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만 이 자기가 들어오는 마흔일곱에 들어오는 이 저기 뭐야 성주운에서 굉장히 그 운을 많이 좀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진생들, 임진생들 그 오십이 년생 분들은 올해 칠십 세거든요. 이분들은 좀 건강이 조금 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건강이 좀 많이 좀 신경 써 주시고요. 물론 또 항상 마찬가지겠지만 임인년이라는 이 해운년이 굉장히 좋은, 좀 어찌 보면은 나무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꼭 필요한 해이기 때문에 좀 좋은 해가 되지 않느냐. 그래서 어 지금 갑진, 병진, 무진, 경진, 임진이잖아요. 이 중에서 임진과 무진생들이 좀 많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천십이 년생들이나 오십이 년생들이나 어 이런 분들, 이십팔 년생이나 이십팔 년생들이야 뭐 좀 나이가 있으시니까 팔십팔 년생들, 이런 분들한테는 좀 많이 좋은 해 같아요. 그래서 우리 용띠들은 내년이 삼재긴 하지만 들어온 이천이십이 년이 임인년이라는 것 때문에 아마 조금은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삼재는 삼재죠. 그래서 꼭 삼재는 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